청취자분께서 보내주신 자료 뭉치를 보고 제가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가수 임영웅 씨에 대한 기사랑 분석 자료들인데 이게 단순한 연예 기사가 아니에요. 거의 뭐 사회학 보고서 수준이더라고요.
네, 맞아요.
심지어 한국대중음악학회에서 그를 주제로 학술 토론회까지 열었다니, 아, 이건 보통 일이 아니죠.
그쵸.
그래서 오늘 저희의 목표는 명확합니다. 이 자료들을 아주 깊이 파고들어서요. 왜 임영웅이라는 이름이 그냥 한 명의 스타를 넘어서 하나의 사회문화적 현상으로까지 불리는지 그 핵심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보내주신 자료들을 이렇게 쫙 엮어보니까요. 임영웅 현상을 설명하는 크게 한 세 가지 줄기가 보이더라고요.
아, 세 가지 줄기요?
네, 첫 번째는 역시 그의 음악, 특히 이제 트로트라는 장르의 경계를 허무는 그 방식이고요.
네네.
두 번째는 영웅시대라는 정말 유례를 찾기 힘든 아주 강력하고 조직적인 팬덤과의 관계. 그리고 마지막이 이 모든 걸 아주 단단하게 묶어주는 선한 영향력. 그러니까 그의 꾸준하고 진정성 있는 기부 활동입니다.
우와.
이 세 가지가 어떻게 맞물려서 돌아가는지 살펴보면 정말 흥미로운 그림이 그려집니다.
좋습니다. 그럼 그 첫 번째 줄기부터 한번 시작해 보죠. 학자들이 한 가수를 이렇게 진지하게 연구 대상으로 삼는다는 거. 사실 뭐 아이돌 그룹 연구는 종종 있어도 트로트 기반의 솔로 가수는 정말 드문 경우잖아요.
그렇죠.
대체 그의 음악이랑 창법에서 뭘 본 걸까요?
바로 그 지점이 이번 분석의 출발점입니다. 학회에서 나온 분석을 보면 감정을 절제하는 독특한 창법이라는 표현이 딱 등장해요.
감정을 절제한다고요?
네, 이게 아주 흥미로운 지점이에요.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트로트는 그 한의 정서를 아주 절절하게, 때로는 막 폭발적으로 토해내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데 임영웅 씨 노래를 들어보면 분명히 슬픈 가사인데도 불구하고 감정을 꾹꾹 눌러 담아서 아주 담백하게 전달을 합니다.
아, 듣고 보니 그러네요. 막 소리를 지르거나 과하게 꺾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죠.
맞습니다.
오히려 좀 덤덤하게 부르는 것 같은데 그게 더 슬프게 들릴 때가 있고요.
정확합니다. 바로 그 덤덤함이 핵심이라는 분석이에요. 감정을 과잉으로 꽉 채워서 들려주는 게 아니라 오히려 비워두는 거죠.
비워둔다.
네, 그렇게 해서 듣는 사람이 각자 자신의 사연과 감정을 그 빈 공간에 채워 넣게 만드는 겁니다. 아, 저 노래가 꼭 내 이야기 같네 하고 느끼게 만드는 뭐랄까 일종의 감정적 여백을 제공한다는 거죠.
와, 감정적 여백이라니 정말 탁월한 분석이네요.
네, 이런 방식이 특히 인생의 희로애락을 깊이 겪어온 중장년층에 대해 더 큰 울림과 공감을 준다는 분석이 상당히 설득력이 있습니다.
그런 독보적인 음악성이 팬덤을 만드는 첫 번째 동력이었다면 그 팬덤의 힘이 구체적으로 드러난 상징적인 사건, 바로 작년 상암 월드컵 경기장 콘서트랑 그 실황 영화의 성공이었죠.
맞습니다.
자료를 보니까 이 영화 I am Hero The Final이 누적 매출액 100억 원을 돌파했는데 이게 공연 실황 영화로는 최초라고요.
네, 최초입니다.
심지어 방탄소년단의 기록을 넘어선 거라면서요?
네, 엄청난 기록입니다. 그런데 이 기록을 단순히 아, 팬이 많아서라고만 해석하면 현상의 본질을 좀 놓치게 돼요.
아, 그런 걸.
네, 보내주신 기사들을 보면 이 성공 뒤에는 영웅시대에 아주 체계적이고 전략적인 움직임이 있었더라고요.
전략적인 움직임이요?
네, 그냥 표를 한 장씩 사는 수준이 아니라 팬덤 내부에서 N차 관람 운동을 벌이고 또 응원하는 마음으로 특정 날짜에 다 같이 영화를 보러 가는 총공 이벤트 같은 걸 조직했죠.
와.
심지어 상영관 확보가 어려워지니까 팬들이 직접 돈을 모아서 단체로 상영관을 대관하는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그냥 팬심 표현을 넘어서서 거의 뭐 하나의 캠페인이나.
그렇죠. 프로젝트처럼 움직였다는 거죠.
네, 맞아요. 프로젝트. 와, 팬덤의 조직력과 실행력이 정말 대단하네요.
그렇습니다. 흔히 중장년층 팬덤은 온라인 활동이나 이런 조직적인 움직임에 좀 약할 거라는 편견이 있잖아요.
네, 있죠.
영웅시대는 그 편견을 완벽하게 깨뜨렸습니다. 오히려 그 어떤 팬덤보다도 강력한 결속력과 또 목표 지향적인 행동력을 보여주죠. 그리고 그 힘의 근원은 바로 임영웅 씨와 팬들 사이의 아주 특별한 관계 맺기 방식에 있습니다.
상암을 가득 채우고 스크린 기록까지 세우는 그 막강한 팬덤의 힘이 단순히 앨범 사고 공연 보는 데서 그치지 않는다는 점. 이 점이 자료에 공통적으로 나오더라고요. 바로 말씀하신 그 선한 영향력으로 이어지는 거죠.
맞습니다. 바로 그 지점으로 아주 자연스럽게 연결이 돼요. 임영웅 씨 본인도 영화 개봉 당시에 이런 말을 했어요. 꿈의 무대를 만들어주신 영웅시대 여러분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었다.
아,
보통 스타라면 제가 꿈의 무대에 서게 되어 영광입니다 라고 말할 텐데 그는 그 무대를 만들어준 주체를 팬들이라고 명확하게 지목합니다.
그러네요.
이런 언어 사용 하나하나가 팬들에게 아, 우리는 단순한 소비자가 아니구나. 이 아티스트의 성공을 함께 만들어가는 파트너구나 하는 강한 인식을 심어주는 거죠.
아, 그건 정말 의미가 남다르네요. 보통은 가수가 팬들에게 고맙다고 말하는 데서 그치는데 이건 팬들의 활동을 자신의 활동과 동급으로, 아니 어쩌면 그 이상의 공으로 인정해주는 거잖아요.
정확합니다.
팬들 입장에서는 정말 엄청난 자부심을 느낄 것 같아요.
바로 그겁니다. 그리고 그게 단순한 심리적 만족을 넘어서 팬덤의 활동을 더 전문적이고 지속 가능하게 만드는 동력이 돼요.
아,
우리 영웅이 이렇게 우리를 존중해주니까 우리도 그의 이름에 걸맞은 활동을 해야 한다.
난 어떤 선한 책임감 같은 게 생기는 거죠.
네네.
그리고 그 책임감이 바로 사회 전반으로 퍼져나가는 기부와 봉사활동으로 이어지는 거고요.
그야말로 파도 파도 미담만 나온다는 그 기사 제목이 딱 들어맞는 부분이네요.
아, 네.
가장 최근 사례로 보내주신 자료에 언급된 자선축구대회 기부건이 아주 인상 깊었습니다. 수익금 12억 원 전액을 기부했다고요?
네. 지난 11월에 열린 하나은행 자선축구대회 이야기인데요. 여기서 주목할 점이 많습니다. 첫째, 12억 원이라는 금액이 티켓 판매 수익 전액이라는 점.
전액이요?
네. 보통 행사 경비를 제외한 일부를 기부하는데 이건 말 그대로 티켓으로 번 돈을 한 푼도 안 빼고 전부 다 기부한 겁니다.
와.
둘째는 그가 단순히 이름만 빌려준 게 아니라는 거죠. 평소에 축구광으로 유명한 만큼 직접 경기에 풀타임으로 뛰면서 어시스트까지 기록했고요.
네네.
하프타임에는 3만 5천 관중 앞에서 공연까지 펼쳤습니다. 자신의 시간과 재능, 노력을 온전히 다 쏟아부은 거예요.
기성용, 이청용 선수 같은 레전드들 사이에서 뛰면서도 전혀 밀리지 않았다는 후기도 봤습니다.
맞아요.
이건 정말 축구를 사랑하고 또 좋은 일에 진심이지 않으면 할 수 없는 행동이죠. 그냥 돈만 내는 거랑은 차원이 다른 진정성이 느껴집니다.
바로 그 진정성이 그의 선행을 더욱 특별하게 만듭니다. 그의 기부는 이런 일회성 이벤트에 그치지가 않아요. 자료를 보면 선한 스타 가왕전이라는 프로그램에서 받은 상금은 몇 년에 걸쳐서 꾸준히 한국 소아암 재단에 기부해왔는데 그 누적액이 거의 9천만 원에 달합니다.
와, 꾸준했군요.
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그게 뭔가요?
지난 5월 어버이날에 2억 원을 사랑의 열매에 기부했는데 자신의 이름이 아닌 팬클럽 영웅시대의 이름으로 기부했다는 점입니다.
아, 이건 정말 결정적이네요. 팬들이 그의 이름으로 기부하는 경우는 많이 봤지만 가수가 팬클럽 이름으로 기부하는 건 거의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건 정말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선한 영향력을 보여주시는 팬들의 활동에 보답하고 싶었다는 게 그의 기부 이유였어요.
아,
이건 팬들의 자발적인 기부와 봉사활동을 그가 다 지켜보고 있고 존중하고 또 자랑스러워한다는 공개적인 인정인 셈입니다.
와.
여러분이 하는 좋은 일이 곧 임영웅이 하는 좋은 일이라고 공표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이건 팬들 입장에서는 정말 엄청난 동기부여가 되겠는데요. 내가 하는 작은 봉사활동 하나하나를 내 스타가 알아주고 심지어 그걸 대표해서 거액을 기부해준다니. 와, 이건 팬과 스타의 관계를 넘어서 정말 끈끈한 동지애 같은 게 생길 수밖에 없겠네요.
파트너십. 이 단어들이 임영웅 현상을 설명하는 핵심 키워드예요. 팬들은 더 이상 스타를 그냥 우러러보는 존재가 아니라 같은 가치를 공유하고 함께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어가는 동반자가 되는 거죠. 이 강력한 유대감이 바로 임영웅 현상을 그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아주 단단한 성채처럼 만드는 핵심 요소입니다.
자, 그럼 이 모든 걸 한번 종합해보죠.
정리를 해보니까 정말 흥미로운 구조가 그려지네요. 감정을 절제하는 독특한 창법으로 깊은 공감을 이끌어내면서 팬덤의 핵을 만들고 그 팬들을 단순한 지지자가 아니라 파트너로 존중하면서 끈끈한 관계를 형성하고요.
네. 그렇죠.
이 파트너십은 영화 100억 매출 같은 막강한 상업적 성공으로 이어지고 또 한편으로는 영웅시대라는 이름 아래 펼쳐지는 거대한 사회적 선행으로 나타나는군요.
네, 완벽한 선순환 구조입니다. 보내주신 자료들이 공통적으로 가리키는 지점이죠. 뛰어난 음악성이 팬들을 모으고 팬들을 존중하는 그의 진심이 강력하고 충성도 높은 팬덤을 구축합니다.
네.
이 팬덤은 전례 없는 상업적 성공을 만들어내고 그는 그 성공으로 얻은 부와 영향력을 다시 팬들의 이름으로 팬들의 가치를 드높이는 방식으로 사회에 환원합니다.
아,
이 과정이 계속 반복되면서 팬들의 결속력은 정말 상상 이상으로 강해지고요. 그의 위상은 단순한 인기 연예인을 넘어서 존경받는 사회적 인물로 격상되는 겁니다.
곧 열릴 연말 단독 콘서트도 6회차 전석이 순식간에 매진됐다고 하던데 말씀하신 그 선순환 구조가 지금도 아주 활발하고 강력하게 돌아가고 있다는 확실한 증거겠네요.
그렇다고 봐야죠. 그 티켓 파워는 단순히 그의 노래를 듣고 싶어하는 사람들의 숫자를 넘어서는 겁니다. 그가 구축한 이 거대한 가치 공동체에 소속되고자 하는 사람들의 열망이 반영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가치 공동체요?
네. 그의 콘서트에 가는 것은 그냥 공연을 보는 행위를 넘어서 영웅시대의 일원으로서 자부심을 확인하고 다른 동지들과 연대하는 하나의 의식과도 같은 의미를 갖게 되는 거죠.
오늘 청취자께서 보내주신 자료들을 깊이 들여다보니까요. 임영웅이라는 현상은 한 명의 뛰어난 아티스트가 어떻게 팬들과의 관계를 새롭게 정의하고 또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모습을 통해서 스스로를 대체 불가능한 존재로 만들어낼 수 있는지 그걸 보여주는 아주 흥미롭고 중요한 사례라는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던져볼 만한 질문이 하나 남는 것 같아요.
네.
보내주신 자료들은 지금까지 그가 어떻게 성공했고 현재 어떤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지를 분석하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다면 앞으로는 어떨까요? 음악 차트 순위나 기부 액수를 넘어서 이토록 강력한 가치와 신뢰로 뭉친 임영웅과 영웅시대라는 이 공동체는 미래 우리 사회에 또 어떤 새로운 형태의 문화적 사회적 움직임을 만들어낼까요?
아,
이 모델이 과연 다른 분야에서도 재현될 수 있는 건지, 혹은 특정 아티스트와 특정 세대의 팬들이 만난 기적적인 조합인지도 생각해 볼 문제고요. 그들의 다음 행보에 우리 사회가 주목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